하나님을 열망하라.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8월 넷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정부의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백신 접종하신 성도님들은 마스크에 백신 접종 스티커를 부착하여 안전하며 더 많은 성도들께서 쾌적한 예배 공간에서 대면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은혜 받으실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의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학습 세례자 교육이 있습니다. 학습 세례 교육이 8월 31일, 9월 3일, 9월 7일, 9월 10일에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 따라 온라인 교육으로 전환합니다. 자세한 신청과 문의는 소속 담당 교역자 또는 4층 교역자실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8월 넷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